안녕하세요, 코딩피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용자에게 키보드로 하나의 키를 입력받는 getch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고 getch 함수를 사용하여 키보드 방향키로 콘솔의 물체를 이동시키는 코딩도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알아볼 주제는 어, getch 함수의 특징과 getch 함수로 입력받은 데이터를 출력해 보는 겁니다. 자, 우선 어, getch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 conio 점 h라는 라이브러리를 포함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include 해주시고요. conio 점 h 헤더 파일과 그리고 표준 입출, 입출력 라이브러리도 함께 포함시켜 주겠습니다. C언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stdio 점 h를 포함시켜 주시고요. 씨 플러스 플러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iostream을 포함시켜 주시면 되겠죠. 자, 저는 어, 씨 플러스 플러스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include 해주시고요. 어, 그래서 iostream을 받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씨 플러스 플러스 사용자께서는 어, 이름 공간도 지정을 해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자, 메인 함수도 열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자, 코드 작성하기 앞서서 getch 함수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etch 함수는 콘솔 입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scanf나 cin처럼 표준 입력과 달리 그 데이터가 표준 입력 버퍼에 저장되지 않고 어, 입력하자마자 곧바로 아스키 코드 값으로 반환을 해버립니다. 어, 사실 이렇게 설명하게 되면 어, 무슨 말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getch 함수랑 표준 입력인 cin이나 scanf를 한번 비교를 작성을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정수형으로 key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선언해 주시고요. 표준 입력을 먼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cout으로 어떤 입력을 하는지를 먼저 자, 표준 표준 입력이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자, cin을 저는 cin을 통해 가지고 한번 키 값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받은 값을 곧바로 출력하는 형태로 자, 표준 입력으로 받은 데이터라고 할까요? 이렇게 좀 긴가요? 자, 어쨌든 키 값을 한번 받아보면 되겠죠, 그죠? 자, 줄바꿈 endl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밑에는 자, getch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받아보는데요. 자, 먼저 여기는 아까 콘솔 입력이랬죠, 그죠? 콘솔 입력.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getch 함수를 사용할 때는 일단은 우리가 선언한 키 값 있죠? 키라는 변수에다가 어, 받아주는데 키 적어주시고요. 는 getch로 이렇게 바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getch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개 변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방식으로 사용하게 되면 나중에 실행시켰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찬가지로 cout에서 이번에는 콘솔 입력으로 받은 데이터죠. 그죠? 자, 자, 키 출력하는 거는 키와 마찬가지로 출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파일을 하고 실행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떴습니다. 그죠? 자, 일단 우리가 제일 처음에 어, cin으로 받을 수 있는 어, 똑같이 제가 어, 숫자 일 번 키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 자, 숫자 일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표준 입력으로 받은 데이터는 일이라고 뜨겠죠. 그죠? 지금 이 출력이 이 키 값이 출력이 된 겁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콘솔 입력을 떴습니다. 콘솔 입력도 마찬가지로 제가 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키보드에서 일을 누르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이 차이를 어, 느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콘솔 입력으로 받은 키는 뭔가 지금 표시도 되지 않고 콘솔 입력으로 받은 데이터는 사십구라고 이렇게 떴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표준 입력으로 이번에는 이라고 제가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cin이나 scanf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표준 입력을 하게 되면 이라고 입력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엔터를 쳐줘야 되죠. 그죠? 엔터를 쳐주게 되면 표준 입력으로 받은 데이터가 이라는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콘솔 입력은 제가 다시 이라고 입력을 하는데 입력을 하게 되면 콘솔 입력으로 받은 데이터는 오십. 제가 엔터를 누르지 않았는데도 지금 바로 자료가 들어가면서 오십이라고 하는 자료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표준 입력으로 한 이 이라는 값은 숫자 이를 뜻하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getch를 통해 가지고 키에 담겨져 있는 이 자료의 오십이라는 의미는 어떤 걸 의미하냐면 어, 아까 앞서도 제가 getch의 특징을 설명을 했을 때 어, 입력, 임, 표준 입력이랑 달리 입력 버퍼에 저장되지 않고 곧바로 아스키 코드 값으로 반환을 해버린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키보드에서 숫자 일 같은 경우에는 아스키 코드 값이 사십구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이를 눌렀을 때는 오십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게 진짜 이인지 키보드 값으로 이인지 어떻게 확인하냐면, 자, 여기 키 있는 자료 있죠? 요 앞에다가 자, 여기로 문자형 형태로 강제형 변환을 시킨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시키게 되면, 자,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제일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일을 입력할게요. 일을 입력하고 콘솔은 입력하자마자 바로 값이 뜰 겁니다. 자, 했습니다. 어, 어떻게 됐습니까? 아, 이 키에 지금 사십구라는 자료가 들어가 있는데 이걸 강제형으로 문자형으로 아스키 코드를 문자형으로 변환시켜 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 어, 일이라는 문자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뭐 여기서는 지금 자료의 형은 다르지만 일단은 값은 같은 걸 눌렀기 때문에 같은 값으로 표현이 됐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아까 표준 입력과 콘솔 입력의 차이를 잘 보셨을 텐데요. 표준 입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입력을 하게 되면 엔터를 눌러서 해야 되고, 콘솔 입력은 getch 같은 경우에는 내가 누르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실행이 됐단 말이에요. 그죠? 넘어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getch를 어, 어디에 사용할 수 있냐? 어, 뭔가 여러분들도 이걸 보게 되면 어, getch에 대한 뭔가 흥미로운 그런 감정이랄까 이런 게 좀 생길 것 같은데, 어, 이럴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우리가 뭐 게임 하나를 만들어도 즉각적으로 뭔가 반응을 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총을 쐈어요. 어, 뭘 총을 쐈는데 이게 나한테 총 한번 뭐 키 누르고 엔터 치고 이렇게 나가면 뭔가 흥미가 떨어지잖아요. 그죠? 뭔가 즉각적인 반응을 하는 어떤 프로그래밍을 할 때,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조금 이따 하겠지만 방향키로 뭔가 물체가 움직이게 만들어도 방향키를 누르고 나서 엔터를 누르고 움직여지고 이렇게 되게 되면 뭔가 그 연속성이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는 이 getch 함수를 잘 이용하면 어, 뭔가 멋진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실습은 어, 앞서 배운 이제 getch 함수를 사용해서 우리가 그 실행을 시켰을 때 콘솔 창에서 키보드 방향키를 눌렀을 때 어떤 물체를 그 방향키에 따라 가지고 움직이게 제어하는 어, 프로그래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저희가 결과적으로 이제 완성해야 될 그 코드, 코드입니다. 자, 이렇게 뭔가 지금 그냥 보기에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일단 우리가 목표로 어떠, 어떤 걸 할 건지 보고 한번 실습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행을 한번 시켜볼게요. 자, 실행을 시키게 되면 자, 이렇게 창이 떠요. 뭐 별다를 거 없는 창인데, 자, 일단 밑에 뭐 키 값이 있고요. 좌표도 있네요. 그죠? 그리고 어, 뭐 화살표, 뭐 삼각형이라 해야 되나요? 그죠? 삼각형이 있는데 이렇게 방향키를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방향키가 움직일 때마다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키 값도 나오고요. 그리고 자, 오른쪽으로도 움직이고 왼쪽으로도 움직이고, 그러면 그 콘솔마다의 어떤 좌표가 있거든요. 그죠? 영 콤마 영부터 시작해서, 자, 그래서 그 내릴 때마다 그 좌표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 어, 이렇게. 근데 우리가 보통 뭐 getch를 한 번도, getch를 가지고 이 방향키 제어를 한 번도 못 보신 분들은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이 원리가 뭐지? 라고 하는 게 굉장히 궁금할 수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잘 보시면 유용한 어, 프로그래밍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끝이 아니고 이걸 가지고 뭔가 부가적인 뭐 콘솔 게임을 만든다거나 응용해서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여러분들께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자, 실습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일단은 제가 메인 함수만 작성하기 위해서 어, 나머지는 미리 좀 작성을 해놨습니다. 어, 우리가 여기는 표준 입출력을 하기 위한 자, 라이브러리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getch 함수를 사용하기 위한, 그리고 부가적인 지금 앞으로 설명할 그 함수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windows 점 h 헤더 파일도 이렇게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앞서 getch를 우리가 배웠을 때 아시겠지만 getch는 어, 입력을 하게 되면 곧바로 뭔가 값을 반환하는데 아스키 코드라고 하는 값을 반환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미리 조사를 해보니까 그 아스키 코드에서 뭐 좀 더 나중에 설명을 더 하겠지만 방향키 우리가 좌우 상하 있잖아요. 그죠? 그게 어, 상은 칠십이고요. 다운은 아래는 하는 팔십, left는 어, 칠십오, 라이트는 칠십칠입니다. 자, 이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일단 이렇게 정의를 미리 해놨습니다. 저처럼 이제 C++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름 공간도 선언을 해주시고, 어, C 언어 하시는 분들은 없어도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어, 두 개의 함수 원형이 지금 선언이 되어 있는데, 자, 일단은 이거는 제가 작성한 건 아니고요. 저도 이제 인터넷에서 보면서 앞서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 거를 제가 참고를 해서 어, 따라 보고 작성을 미리 해놨습니다. 일단 goto, gotoxy, 어, 이건 아까 콘솔상에서 우리 이제 좌표를 나타내기 위해서 엑스와이 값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자, 커서라고 하는 함수는 콘솔 열게 되면 커서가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거죠. 이것처럼. 그게 안 보였거든요. 그거를 생기게 하고 없애주게 하는 좀 유용한 함수거든요. 자, 근데 밑에 쭉 내려보시면 이게 지금 gotoxy 함수라는 걸 정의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자, 커서를 정의해 놓은 건데, 어, 사실은 따라 적다가 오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이거를 사용하시려면 영상 내용에 이거를 복사를 할 수 있도록 작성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적인 설명은 끝난 것 같고요. 한번 메인 함수를 작성을 해서 오늘 이제 실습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 이게 어떤 원리로 이렇게 이게 실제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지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콘솔 방향키로 이제 제어하는 겁니다. 자, 일단 먼저 우리한테 필요한 변수를 좀 선언을 해보겠습니다. 자, 변수는 몇 가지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자, 키라는 변수 제가 영으로 초기화를 해놓겠습니다. x라는 변수와 y라는 변수를 각각 영으로 초기화를 해놓겠습니다. 자, 뭐 아시겠지만 키 값은 이제 getch에서 뭔가 우리가 키보드를 눌렀을 때 저장되는 변수고요. x는 x축 값, y는 y축 값. x축은 요 가로축, y축은 세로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이번에는 어, while문을 해서 이제 무한반복 일을 적으셔도 되고 뭐 다른 숫자를 사실 적으셔도 되고 true라고 적으셔도 됩니다. 자, 자, 무한 반복되도록 이제 반복문을 하나 작성을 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어, 앞서 우리가 그 설정했던 요 커서 함수 있죠. 이걸 가져와 가지고, 자, 이 커서 함수의 매개 변수는 자, 뭐 정수형 그 숫자 하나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자, 만약에 이게 어, 일을 작성하게 되면 커서가 보이고 영을 작성하면 커서가 안 보인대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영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콘솔은 어, 이 밑으로 보이는 이제 출력에 대해서는 커서가 안 보인다는 거죠. 시스템 함수가 있는데 시스템 함수로 해서 요, 어, 클린 스크린이라는 뜻인데 어, 이게 이제 반복문이 돌잖아요, 그죠? 그러면 뭔가 이게 출력이 될 거예요, 그죠? 출력이 되면서 이 함수를 만나게 되면 그 앞에, 앞에 있었던 내용들이 싹 다 지워지는 거예요. 다 지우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움직일 물체를 어, xy 영 콤마 영이면 뭐 이 창으로 쳤을 때는 가장 요 위쪽, 왼쪽 상단을 뜻하는데요. 그 물체를 어, 초기화를 한번 먼저 해주겠습니다. 일단 go to 엑스와이라고 하는 좌표의 x 값과 y 값. 자, 가, 앞에는 가로, 뒤에는 세로. 그러면 이 값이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앞서 초기화 해놓던 게 영 콤마 영이니까 이 영, 영이 들어간다 이 말이겠죠. 그죠? 자, 좋습니다. 그러고 cout을 cout이나 printf를 통해 가지고 요 자료를 한번, 자, 미음의 한자 하시면 뭐 모양은 저랑 똑같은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선택하는 것 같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삼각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 좌표가 그 잘 움직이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또 우리가 얼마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작성을 해 놓겠습니다. 음. 자, 어쨌든 지금은 제가 엑스축은 가로는 왼쪽 끝이네요. 그죠? 어, 근데 세로는 조금 열, 뭐 열두 칸, 뭐 얼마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열두 칸 내려가서 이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값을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이 쉐입 같은 경우에는 자, 영 콤마 영을 일단 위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요 값은 나오겠죠. 그죠? 그럼 이 반복문이 돌면서 지웠다가 다시 보여주고, 지웠다가 다시 보여주고, 지웠다가 다시 보여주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딱 알아야 될 게, 그럼 요 값을 뭔가 계속 바꾸게 되면 그럼 이게 바꿔서 출력이 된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진짜 뭔가 자연스럽게 슉 이렇게 움직여 가는 게 아니라 출력하는 내용들을 출력할 때 그 좌표에 맞춰서 찍는 거예요. 그러면 마치 지워지고 다시 생기니까 움직인 것처럼 보이는 효과가 나겠죠. 그죠? 자, 그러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앞서 우리가 배웠던 이번에 나옵니다. 키 값에 getch 함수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받아보는 거예요. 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지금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방향키 같은 경우에는 복합 키워드예요. 방향키는 복합 키워드. 그러니까 어, 한 번 키를 눌렀을 때 그 숫자, 그 코드 값이 두 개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위에서 어, 뭐 up, down, left, right 했는데 이 값이 전부가 아니고 이 값은 뒤에 나오는 값이고 이 앞에 공통적으로 뭔가 나오는 값이 있어요. 어, 그 값이 뭐냐? 바로 어, 이백이십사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내가 만약에 어, 위로 가는 키, 어, 상키를 누르게 되면 자, 이백이십사의 숫자 이어서 이백이십사, 칠십이 이렇게 나온다는 방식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키를 눌렀어요. 그러면 이 첫 번째 getch를 방향키를 눌렀을 때 이 이백이십사가 여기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키는 현재 이백이십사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if문으로 한번 물어봐 주는 거예요. if 어떻게? 키가 이백이십사일 때 그럼 어떻게 하냐? 어, 그러면 한 번 더 값이 들어올 거니까 다시 한 번 더 똑같이 키해서 getch를 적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뭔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되냐면 뭔가 getch가 두 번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게 아닙니다. 한 번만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백이십사 들어갔다가 어, 맞네? 조건문이 물어보고 조건이 맞네? 하면 바로 칠십이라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만약 상키를 눌렀다면요. 그죠? 자, 그러면 키에 칠십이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물체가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돼야겠죠. 그죠? 자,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서 다시 조건문을 생성해서 그러면 이제는 물어봅니다. 키가 만약에 내가 누른 게 up이라면, up이면 칠십이라는 뜻이죠. 그죠? 자, 이렇게 열어주면, 자, 그럼 up이라는 건 아까 보셨겠지만 요 칠십이를 뜻합니다. 그죠? 자, 좋습니다. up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y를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시켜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if 해서 y 값이 어, 영보다, 영보다 작아지면, 영보다 작아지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보다 작아지게 되면 그대로 계속 y가 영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위로 계속 눌러봐요. 자, 위로 눌렀다라는 거는 y축이 점점 점점 값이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영에 갔을 때 위로 올라봐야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으니까 계속 영으로 유지시켜줘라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은 else if 해가지고 자, 세로 이동을 먼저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키가 자, 다운일 때, 키가 다운일 때는 마찬가지로 반대입니다. y를 뿔뿔 시켜주는 거예요. 그럼 좌표 y 값이 일씩 늘어난다 이 말이죠. 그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거 한계 값은 여러분들이 정하면 되는데 어, 저는 어, 십, 열 칸만 할 거기 때문에 오늘 y가 십보다 커지게 되면 마찬가지로 어떻게 된다? y가 계속 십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자, 그렇죠. 자, 이런 방식으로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if 해서 키가 이번에 뭐 왼쪽 먼저 할까요? left였다. 자, 왜, 왼쪽으로 간다라는 거는 x 값이 줄어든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자, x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 자, 그 다음 요것도 옆으로 더 이상 못 가게 해야겠죠. 어, 자, x가 어, 어떻게 영보다 작게 되면, 자, 그러면 x를 영으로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else, 자, if 해서 이번에도 키 값이 right. 자, right면 어떻게 된다? x가 하나씩 일씩 증가하는 거죠. 그죠? 누적해서. 자, if 마찬가지로 x가 십보다 커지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x가 십으로 유지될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다 적었습니다. 자, 그죠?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뭐 오류가 있으면 고치겠습니다. 자, 어, 다행히 오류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아까 우리가 말한 대로 요 위에 먼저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일 처음에 요 장면이 지금 뜬 거예요. 커서도 안 보이고, 그죠? 자, 뭐 한번 다 지워졌겠죠. 뭐 없었겠지만. 자, 그리고 영 콤마 영, 여기 영 콤마 영 지금 표시됐고, 그리고 얘는 영 콤마 십이에서 이 지금 출력문이 키 값에 대한 좌표의 값에 대한 부분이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키 값, 제가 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getch는 자기 혼자 실행하지 않아요. 그래서 기다려줍니다. 사용자에게 어, 뭘 입력할 것인가. 자, 그래서 제가 그러면 어차피 왼쪽으로 가나 뭐 위로 가는 거는 지금 의미가 없으니까, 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밑으로 내려보면, 그죠? 자, down이 아까 전에 이백이십사가 들어가면서 팔십이라는 숫자 제가 밑에를 누르니까 내려오면서 좌표는, 그죠? Y축 플러스 됐겠죠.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보이시죠? X축 가면 아까 전에 우리가 한계가 십이었잖아요. 그죠? 이것도 밑으로 한번 쫙 내려볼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도 갈 수 있고, 뭔가 마치 우리가 움직이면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쨌든 오늘 이 자, 윈도우 헤더 파일과 여기 conio 헤더 파일을 통해 가지고 이 getch 함수를 가지고 그 키보드로 콘솔에 있는 물체를 한번 제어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어 뭔가 아, 나 이런 프로그램 만들고 싶다, 저런 프로그램 만들어 보고 싶다, 이걸 가지고 뭐 그래픽적으로는 뭐 지금 우리가 하는 뭐 그런 게임을 따라갈 수는 없겠지만 뭔가 나만의 좀 재밌고 창의적인 게임을 이나 뭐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번 영상이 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